이제 돌아가신 뭐 사고로 아니면 자살했던 사람, 이런 사람들이 옷을 막 버려놨는 거를 이 구제품에서 옷이 깨끗하고 명품이고 좋으니까 그걸 해갖고 옷을 사가와가 입고, 또 잘못 걔가 뭐 귀신병이 걸렸다 해가 이래 뭐 왕왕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 영가는 집착을 합니다. 영가는.
아, 안녕하십니까?
그래서 사람이, 예, 안녕하세요.
네. 그래서 오늘은 이 물건에 관련한 질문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요즘 뭐 중고 거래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뭐 아니면 옷이나 이런 거 친구들한테 많이 주잖아요.
예, 예, 예,
근데 이렇게 물건을 줄 때 함부로 주면 안 되는 물건이 있는지.
예.
네.
그것도 있습니다. 이제 뭐가 있냐면은 지금 뭐 그런 물건은 잘 주지는 않겠지만, 예를 들어서 뭐 옷이나 이런 거는 뭐 입다가 조금 가면은, 우리 어릴 때에도 뭐 참 가난하게 했던 시대니까 이래 형들 입었던 옷 동생들이 하고 또 옆집에서 하는 옷 얻어 입고 했기 때문에 옷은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, 간혹 가다 보면 옷에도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저게 옷 저게 저 중고 옷에 옷 그 하다 보면 구제인가 뭐 하시 그 옷 하는데 보면 이제 돌아가신 뭐 사고로 아니면 자살했던 사람, 이런 사람들이 옷을 막 버려놨는 거를 이 구제품에서 옷이 깨끗하고 명품이고 좋으니까 그걸 해갖고 옷을 사가와가 입고, 또 잘못 걔가 뭐 귀신병이 걸렸다 해가 이래 뭐 왕왕 하는 경우도 있어요.
음,
그 영가는 집착을 합니다.
음,
영가는.
아,
그래서 사람이 죽으면은 명부전에 올려야 되는데, 명부전에 올려야 저승 가든 뭐 천당을 가든 지옥을 가든 가는데, 명부전에 올리지 못하면 구천이 떠돈다 하는데, 명부전에 못 올리는 이유 중에 가장 그게 뭐가 하면 집착입니다.
음, 음,
집착.
음,
내 소중한 거, 내가 입을 했던 이런 게 있었던 거는, 집착이 있었던 거는 그러면 명부전에 못 올리고, 자살한다든지 이러면 명부전에 못 올린다 하는데, 그 집착에, 영가가 집착해가 있는 옷을 내가 어디 가서 사 입든지 가면은 한 번씩 그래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기가 참 좋았는데 그 하면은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특히 남자들은 저도 한 번씩 그런 경우를 합니다. 어떤 경우를 하냐면
음,
조금 불이 조금 약한 사람들한테 지갑 같은 걸 조금 붉은 지갑이나 이런 걸 서락하는데, 근데 그거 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되면은 내 이거 지갑하고 나 특히 남자분들 이런 경우 있죠.
음, 음, 음,
내 이 지갑하고 나 하락해가 했는데 하고 나 이상하게 잘 되더라.
어, 예.
그러니 옆에 친구가 야, 나 옷이 힘든데 한번 줘봐라.
그쵸, 그쵸, 그쵸.
농담삼아 줘버리는 죠.
예, 예, 맞아요.
정말 그때 그러면 기가 나가는 게, 그게 그 줬다고 재수가 없는 게 아니고 내한테 열이 필요해서 그게 내한테 열을 주고 있는 걸 저 사람한테 열을 줘버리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도움 된다는 보장은 못해요.
예.
왜? 그 사람 열이 많으면 역효과 나니까.
아, 그렇구나.
내 기만 나가는 거예요. 그죠?
어,
그런 경우 왕왕 한 번씩 가다 보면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집에서 사용하는 거, 옛날 같이 사용하는 맷돌 같은 게라든지, 그 전기 밥솥 같은 거 이런 거는 절대 주시는 거 아닙니다.
음, 음. 아, 그래요?
예. 어떤 사람들은 뭐 언니야 내 옷이 식구가 없어 근데 솥이 이게 너무 커가 근데 가져가라 하고 옆에 줘보고 이러는데, 그것은 정말 예전에 말하면 할머니들은 혼날 일이죠.
음, 음,
그런 일은 하시면 안 되는 일이에요. 그러고 요즘 이제 이런 경우도 뭐 요즘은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거 이런 거 하니까 그게 장 없는데 장롱 같은 것도 주는 게 아닙니다.
음,
장롱 같은 거 이런 거는 시집 갈 때 엄마들이 이 시집 올 때 해가 오는 장롱 같은 거는 갈 때, 그래서 이제 돌아가시면은 사모 때 그것을 태워서 연기로 가져가도록 하는데, 요즘은 이제 산불 같은 거 이런 게 물론 있지만 장롱 같은 거 뭐 저도 이 길을 뭐 이제 한 30, 한 7년 이상 가다 보니까 장롱을 주고 나서 뭐 집에서 뭐 재물이 했다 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어떤 경우에는 솥 주고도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솥이나 장롱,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항아리도 잘 안 줍니다.
음, 음. 어, 네. 네. 아,
항아리는 재물을 담는 곳이요.
그릇도 마찬가지인가요, 그러면?
예, 그릇 같은 것도 잘 안 줍니다.
아,
그래서 그릇 같은 거 이런 거는 정말 어떻게 하면 할머니, 조항 할머니 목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안 바꾸고 안 주는 게 좋은데, 꼭 뭐 필요 없다면 뭐 할 수 없겠지만 될 수 있으면 그릇이 이제 사기 그릇 같은 게나 이런 거 보면은 입구에 그 위에 보면은 예, 이빨 빠진 듯이 깨지면은 그거는 이제 할 수 없이 버려야 되는데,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조항에서 그릇 깨지면은 집에 재수없다 하고 막 장독 깨지면 재수없다 하고 했거든요.
음, 음, 네.
그런 것 때문에. 근데 사실은 제가 이야기하기는 거는 지갑, 남자들은 특히 지갑 같은 거, 예.
아, 지갑.
그리고 여자들은 밥솥, 장롱, 예, 뭐 그릇이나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
밥솥. 음. 액세서리는 괜찮아요.
예, 액세서리 같은 그런 거는 뭐 별 문제가 없지만, 자, 지갑이라든지 예전에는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.
여자분들 액세서리. 음, 음,
대구에 여기 저 달성에, 예, 좀 이름 있는 뭐 식당입니다.
음,
거기 엄마 때 요광단지에
음,
장사를 하면서 돈을 받아들였어요.
어, 어.
예, 근데 이제 돈을 엄청 많이 벌었는데 엄마하고 아버지 다 돌아가시고 나니까 형제들 3명이 같이 합쳐서 장사를 하는 게 아니고 똑같은 식당을 옆에서 옆에 찢어가는 겁니다.
음,
근데 그 용광단지 그거 서로 가져가려고 난리가 난 적이 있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<laughs> 그런 거는 조금 귀중하게 하시고, 금고 같은 것도 원래는 사실 남한테 돌리는 건 아닙니다.
음,
사업하시는 분이 사업하시다가 금고를 또 새로 사고 금고를 주고, 그 금고가 돈을 못 버리는, 못 모은 금고 같으면 관계가 없지만, 돈을 버리준 지갑이나 돈을 그게 들어오고 나서 돈을 모았던 금고 같은 거는 사실 별로 이래 가는 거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.
예, 감사합니다.
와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예.
오늘 또 좋은 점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예.